아, 제가 먼저 은혜를 받고 있는데요. 어제 우리 최희선 집사님 기도, 그리고 오늘 권영배 집사님 기도, 아, 제가 교회를 개척할 때 가지고 있었던 꿈들이 이 집사님들의 기도를 통해서 표현이 되니까 이루 말할 수 없는 감격이 이 새벽에 그렇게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우리 비단 운영위원 집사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의 마음 가운데 이처럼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비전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그대로 오롯이 전달되었으면 좋겠고요. 이것이 우리들의 말로, 우리들의 기도로, 그리고 우리들의 어떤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대로 표출이 되면 참 좋겠다는 그런 소망도 이 아침에 가져봅니다. 기도로 은혜 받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기도도 은혜가 돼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 솔로몬의 기도가 나와 있는데요. 이 기도가 얼마나 얼마나 은혜를 주는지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큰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솔로몬은요, 아버지 다윗이 꿈꾸었던 그 솔로몬 성전을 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장막 안에 있었던 언약궤를 모시고 이제 하나님 앞에 이 성전 봉헌식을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솔로몬은 모든 백성들과 그 다음에 제사장들과 그리고 모든 대신들을 다 불러 모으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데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합니다. 손을 번쩍 들고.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어떤 예배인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지위 고하가 없잖아요. 왕도 한 사람의 예배자예요. 대신들도 한 사람의 예배자이고요. 또한 제사장들도 평민들도 한 사람의 예배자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이제 여럿이 되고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은 그 자리에 임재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어 주시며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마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약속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솔로몬이요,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큰 기도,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십삼 절 상반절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아멘. 솔로몬은 천상천하에 위로 하늘과 그리고 땅에 있는 모든 신들 가운데 오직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심을 분명하게 나타나고 그렇게 찬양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기 위하여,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하여 창조함을 받은 믿음의 백성들이에요. 솔로몬이 이렇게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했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예전에 손을 높이 드는 것에 대하여 굉장히 꺼려했던 사람이에요. 남자가 채통이 있지 말이야. 채통이 있지 말이야. 그런 마음이 제 마음에 가득했던 것을 좀 기억하고 있습니다. 손을 높이 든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항복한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오직 하나님 앞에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찬양하겠다라는 믿음의 굳센 표현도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손을 높이 드는 것은 겸손하지 않으면 손을 높이 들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전쟁터에서 포로가 적군에게 이제 그 잡힐 때에 항복의 의미로 항상 손을 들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나는 무기력하다는 거예요. 나는 무력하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겸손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손을 들 수 없는 거예요. 솔로몬처럼 저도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하기를 원하고, 여러분 한 분 한 분들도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과 편견을 깨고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은 하늘에 오직 그 한 분이시고 그리고 땅에도 오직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기도를 보면은 이것이 찬양인지 기도인지 우리가 구분을 할지 못해요. 그죠? 솔로몬이 지금 들은 이 기도 제목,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이것이 찬양인지 기도인지 구분이 안 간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시편을 읽다 보면 이러한 모호함들이 얼마나 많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모릅니다. 이것이 시편, 이것이 찬양인지 이것이 기도인지 시편에는 그냥 뒤섞여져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유명한 그 구약학자 가운데 시편 전공하신 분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시편에서는 과연 무엇이 기도이고 무엇이 찬양인지 분별이 안 될 때가 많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시편은 총 백오십 편 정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대부분의 시편을 누가 기록했냐면 다윗이 가장 많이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솔로몬도 이제 버금갈 정도로 이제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또 솔로몬 시대의 악장이라고 성가대 대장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만은 아삽이라는 사람도 시편을 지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렸고요. 또 모세의 사촌이라는 고라 자손들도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렸고, 시편 구십 편 같은 경우는 모세의 시편이 한 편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시편 기자들이 하나님 앞에 이제 그 시편 찬양시를 올려드리면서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가장 많이 지은 이 다윗, 우리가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다윗은 찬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동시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찬양은 기도이자 또 찬양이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다윗은 찬양의 사람이고 기도의 사람이라고 우리가 인정할 수 있습니다.
기도라는 것은 다윗의 그 시편을 읽어보면 단순히 우리가 점잖하게 앉아가지고 기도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때로는 마음을 격정적으로 토로하면서 그 슬픈 마음을 쓴 뿌리와 같은 그런 마음들을 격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도 기도가 되고 찬양이 되고요. 때로는 몸부림치며 하나님 앞에 울부짖는 그런 모습들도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때는요, 정말 기쁨이 넘쳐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찬양도 시편 가운데 기록되어 있고, 어떤 때에는 너무너무 낙심이 되어서 죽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렸어요. 그것이 찬송이 되고 찬양이 되었고, 그 다윗의 슬픈 마음, 아픈 마음, 고통스러운 마음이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에 그대로 다윗의 마음이 전가가 되어서 나의 마음도 다윗과도 같이 그렇게 쏟아놓는 그런 방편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찬양이나 또 기도나 그것이 구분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찬양은요, 의외로 쉽습니다. 왜냐하면 찬양의 원래 의미가 뭐냐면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찬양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자랑질하라고 저와 여러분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이천이 년도 월드컵 때 기억하시죠? 그때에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축구 선수들이 우리 국가를 대표해서 이제 운동장에서 뛸 때에 그때의 모든 선수들이 뛰는 어떤 한 걸음 한 걸음마다 우리는 환호하고 박수를 쳤어요. 그리고 골을 넣으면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막 팔짝팔짝 뛰면서 그렇게 우리가 환호성을 지르고 기뻐하고 또 즐거워했던 그 순간을 우리는 잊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국가대표를 바라보면서 축구로 경기를 즐거워하면서 그렇게 우리가 대, 자랑을 했잖아요. 우리 대한민국 축구 사 강에 올라갔다고요. 월드컵 사 강에. 하물며 찬양이 하나님을 자랑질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축구 경기 못지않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두 손 높이 들고 큰 소리로 외치고 부르짖고 손뼉을 치고 하는 그런 것들이 너무나 지당하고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의 찬양은 어떤 것인가 한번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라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있죠? 할렐루야입니다. 그죠? 할렐루야. 할렐루야라는 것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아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라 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할렐루야의 원래 그 어근이 되는 단어가 하나가 있는데요. 출발이 할랄이라는 그런 단어에서 출발을 합니다. 근데 이 할랄이라는 그런 뜻은 기본적으로 아주 크게 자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한다고 할 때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것, 하나님이 행하신 일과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자랑하면 그것이 찬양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찬양한다고 할 때 꼭 곡조를 붙여가지고 그렇게 찬송을 부르고 찬양하는 것, 그것도 아름다운 찬양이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오늘은 이렇게 해주셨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주셔서 나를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셨어, 나에게 오늘 또 이렇게 이렇게 누구를 만나게 해주셔가지고 아주 계약이 잘 성사가 될 수 있겠어, 있게 해주셔서, 이렇게 자랑하는 것이 바로 찬양이라는 거예요. 그 찬양에 곡조를 붙인 것이 바로 우리가 부르는 찬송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찬양이라는 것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아, 나를 향해서 해주신 하나님의 어떤 큰 일 자랑하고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칭찬해드리는 그런 것이 찬양이라는 것을 믿고, 여러분 오늘부터 저와 여러분이 찬양의 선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찬양에 관한 한 우리 금메달 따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 솔로몬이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늘에도 땅에도 주와 같은 신이 없으시니이다, 이렇게 하나님을 자랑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는 자를 찬양하는데 이십삼 절 하반절 말씀 보시죠. 거기에 보니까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그 다음에 무엇을 지키시고? 언약을. 언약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언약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솔로몬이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너를 보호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그렇게 약속하시면 하나님은 반드시 도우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내니 너는 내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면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걱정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분명히 약속하셨으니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특별히 나에게 약속해 주시는 그 언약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을 지켜주신 마, 그 약속을 지켜주신 하나님을 솔로몬이 찬양하고 있는데 이 솔로몬의 찬양이 저와 여러분의 찬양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아니요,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나에게만 특별히 약속하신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 찬양은요, 그 뒤에 말씀을 보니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솔로몬은 이것을 누구보다도 체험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솔로몬의 어머니가 누구입니까? 밧세바예요. 그죠? 근데 원래 이 밧세바는 누구의 아내였어요? 우리아의 아내였습니다. 우리아의 아내였는데 다윗이 여러 죄를 지었습니다만 가장 두드러진 죄가 바로 남의 부인을 취해가지고 그리고 또 엄청난 죄를 지은 거예요. 상간죄죠. 하나님이 이 죄를 결코 좌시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보응하셨는데, 그리하여서 두 사람 사이에 태어났던 첫 아들이 죽게 되었고요. 그리고 나서 솔로몬이 태어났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솔로몬은 첩의 자식에 말하자면, 그렇다면 다윗의 수많은 형제들이 있었을 텐데 그 형제들 가운데에 솔로몬이 어떠한 환경에서 자라났을지, 이복 형제들로부터 얼마나 무시가 당, 무시를 당하고 눈총이 따가웠으며, 그리고 다 왕자들, 왕비들이었을, 어, 공주들이었을 텐데 그 부류에 어울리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첩의 아들은 절대 왕이 될 수 없는 고대 근동의 그 문화 속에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왕으로 오래전부터 지목하셨기에 솔로몬이 왕이 되었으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나 된 것은, 지금 이 순간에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제가 이 자리에 지금 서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지도 못할 것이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 드릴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루는 가정들, 그 다음에 사업, 직장, 여러분의 삶의 모든 터전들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솔로몬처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자랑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십사 절에 솔로몬 이렇게 기도하죠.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봉헌을 해드린 것, 솔로몬 성전을 지어가지고, 그것은요 자신이 먼저 시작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 다윗 때부터 시작되었던 다윗의 꿈이었어요. 아버지의 꿈이었어요. 그리고 아버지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실제적으로 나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고백하고 찬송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대를 이어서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솔로몬은 그것이 너무너무나 감격스러웠어요. 그래서 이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어떻게 찬양하는지. 솔로몬의 기도 찬양을 한번 들어보십시다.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아멘. 솔로몬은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는데 그것이 나에게만, 아들이 나에게만 그 약속의 말씀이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손 대대로 자자손손 그 말씀을 지켜달라고 당돌하게 기도하는데 조건이 하나 있어요. 여기에 보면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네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는요, 반드시 우리가 그 약속을 지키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그 약속을 지키기만 하면 그 약속하신 바를, 언약하신 바를 반드시 지켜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찬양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요, 내 자신 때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녀들과 자녀 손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능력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나를 뛰어넘는 거예요. 우리를 뛰어넘는 거예요. 이 시대를 뛰어넘는 거예요. 기도라는 것은요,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특권이자 축복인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나에게뿐만 아니라 내 자손들과 자자손손들에게 이루어지기를 시간을 초월하고 공간을 초월하고 자손을 초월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그 언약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나는 왔다 갑니다. 내 자손들에게 나에게 해주셨던 그 약속의 그 언약을 자손들에게 지켜주시고 자손 후손 대대에 이르기까지 지켜주신다 하시니, 여러분, 이것은 정말 우리가 수지 맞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는 기도하기만 된다는 거예요. 기도 안에서 문제이지 하기만 하면 주님께서 이 약속하신 바를 들어주신다 하시니 여러분, 우리 힘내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해요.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주시는 그 큰 은혜가 있는데 한 가지 또 한번 우리가 찬양의 기도를 드린다고 할 때에 한 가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요, 아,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모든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을 다 이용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찬양이라는 말, 이제 할렐루야라는 말 이외에 또 하나 단어가 더 있어요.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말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히브리 단어는 뭐냐면 사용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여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시편 기자에 보면 이 자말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을 자꾸 자꾸 독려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모든 악기를 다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피아노, 드럼, 기타, 뭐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악기들을 다 동원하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 단어를 잘 몰랐기 때문에 아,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교회에서 기타 치면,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우리 형들이, 교회 다니는 형들이 기타 치면 되게 장로님이 혼내켰던 적을 어, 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 찬양의 의미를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찬양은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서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일 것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다 모아져야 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라고 그랬으니까 한 사람의 마음, 한 사람 한 사람, 또 다른 사람들의 마음들이 모아지고 모아지고 모아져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찬양의 요구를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찬양은 한 사람보다도 두 사람이, 두 사람보다도 네 사람이, 네 사람보다도 여덟 사람이 찬양할 때 더 그 능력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갇혀 있었을 때에 너무 외롭고 고독했어요. 그런데 그 빌립보 감옥에서 바울 혼자 찬송한 것이 아니라 실라도 같이 찬양했었을 때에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감옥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모여서 찬양하게 되면 우리의 굳은 견고했던 그런 죄의 짐들이 다 갈라지고 진동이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기도 제목, 여러분의 가정들의 기도 제목, 그리고 우리 개인들의 기도 제목도 진동이 일어나고 그리고 전혀 이루어질 수 없을 것만 같은 내 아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내 남편이 주께로 돌아오고 정말 그렇게 핍박하고 교묘하게 그렇게 우리 영혼들을 힘들게 했던 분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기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시간 그래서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하고 합심해서 기도하는, 그래야 응답받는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